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정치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석 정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플래툰 홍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훈작입니다.
네, 이렇게 공포의 사인조,
네.
공사.
네, 공사인가요?
공사.
네, 공포의 사인조 어, 모여가지고
공사죠.
네.
밀떡이 역시 또 힘차게 시작됐습니다.
네.
어허.
우리 훈장님만 보시면 약간 탈레반의 그게 떠올라.
네, 처음엔 많이 무서웠어요.
네네.
네, 근데
음.
근데 눈빛은 굉장히 선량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그렇습니다. 눈빛이 선량합니다.
지금 이거 세팅도 이제 제대로 해주셔가지고
네네.
아, 예.
머리가 고정되는 느낌입니다.
음, 깔끔해지셨네.
아... 몸에 폭탄 두르고 있는 거 아니죠?
아, 여기 네, 좀 들어오고 있긴 한데.
네.
아,
아.
뭐를요?
지방.
우리 저희 뭐
그건 내가 더 많이 두르고 있지. <laughs>
저, 우리, 우리, 우리 다 가지고
거의 다 들어오고 있죠.
이 사이에
있죠. 네.
가지고 있죠.
없으면 이건 뭐 많이 안 되는 거고.
이래 그래서 공포의 사인방 아니겠습니까?
네네.
아, 사지방?
네.
사지방.
사인방, 사지방, 뭐, 아무렇게나 불러도
네.
<laughs>
좋습니다.
역시 아재들이 모이면 이렇게 시작하는구나. 이러다 분명히 걸그룹 얘기로 끝날 거야 다 알고
아,
그렇죠.
있어요. 네.
아,
아, 요번에 우리가 그 다뤄야 될 부분이 어떻게 들으면 걸그룹의
아.
아, 내가 그 생각했는데.
뭐, 같기도 하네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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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그 생각했는데.
이번에 제가, 어, 한 주간의 이슈 중에 이제 지소미아에 대한, 어,
네네.
음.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지소,
그게,
아, 거,
지소미아, 지소미아 그러니까 걸그룹 이름 같기도 하고.
아, 그럼 나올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걸그룹.
아,
나올 것 같, 누가, 누군가 만들 것 같아요, 진짜.
그런가?
그러게요. 뭐 이번에 광고는 확실할 거 아니에요?
어, 진짜네.
그렇죠.
그죠. 네. 그리고 막 한국 멤버, 일본 멤버.
그렇죠. 아.
음.
네, 그럼 되겠다. 래퍼는 미국 사람으로.
이게 그 지소미아의 그 한국어 풀이로 보면은, 어, 한일 군사정보 총괄 교환 협정 이렇게 되죠.
네.
그 지소미아 약자가 좀 어려운 것 같은데, 홍 편집자님, 약자 정확히 뭡니까, 그게?
아, 솔직히 잘 모릅니다.
아, 그렇군요.
아세요?
저도 잘 모릅니다.
모르니까 물어봤겠죠.
어, 그랬구나.
네.
밀리터리 인포메이션에 있을 것 같은데.
밀리터리 인포메이션 있겠죠.
Military Information.
<laughs>
뭐 기네스 G로 시작하니까 기네스로 시작하지 않을까요?
Agreement 끝에 있을 거고,
아, 흑맥.
건 아니에요, 건?
아, 네.
근데 이게 이천십육 년에 우리가 체결을 했다가
네. 네, 네.
누가 체결했습니까? 어떤 정부가?
오공삼 정부 때죠?
박근혜 정부가 했죠.
아, 그때가 박근혜 정부였댔군요.
예, 박근혜 정부가 했는데, 에, 이번에, 어, 사실 저는 예상과 달리, 어, 전격적으로, 어, 이걸 종료라고 표현하죠, 우리가.
네. 종료했죠. 그렇죠. 네.
음.
파기란 얘기는 좀, 그러니까 언어를 사실은 좀 명확하게 해야 되는데, 파기란 게 아니라 우린 연장하지 않겠다.
음.
그렇죠.
왜냐하면 삼 년마다 다시 하는 거고, 삼 개월 전에,
이, 일 년마다 하는 거 아닙니까?
일 년마다요.
일 년마다.
아, 일 년마다. 네.
계약의 문구로 보면 연장 해지 뭐 이래야 되는데,
어우.
네, 네, 네.
어찌됐든, 어, 종료가 됐고, 어, 더 이상 연장을 않겠다는 얘기거든요.
네, 네, 네.
마치 그 전세 계약하듯이,
네.
네.
방빼.
예, 그 이제 구십 일 전에 통보를 해줘야 되는.
음.
네, 네.
그렇죠.
뭐 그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슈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이슈들
예.
네.
나오는데, 저는 뭐 많은 질문을
아, 삼십 일 전에.
네, 네.
받아봤습니다만은 저는 그렇습니다.
댓글에도 이제 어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고 한번 물어본 적이 있었죠.
예. 뭐 전에 있어가지고 제가 그랬죠.
네.
그 일본의 에, 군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일본에서 주는 정보는 어, 그닥 중요한 정보, 우리로서는 아주 어, 뭐 정말 요긴하다 이런 정보는 사실 아니기 때문에
네. 그죠. 네.
어, 어떤
네, 네.
그건 아니다.
정보를 보통 줍니까? 그 뭐 이지스함에서 탐지하는 뭐 이런 것들인 거예요?
그렇지는 않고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일본의 그 군사 정찰 위성이 있어요.
아, 정찰 위성.
그 일곱 개, 지금 현재 여덟 개죠. 걔네들 총 이제 열 개를 운영하려고 그러는데 그, 그 여덟 개의 위성 중에 한 다섯 개 정도가 아, 한반도를 지나가요.
아, 뭐 광학 이런 거. 예. 어, 한반도.
그때의 그 어, 어떤 그 정보들을 우리가 요청하면 에, 그런 정보를 어, 사, 사안에 따라 줄 수가 있는 거죠. 서로 교환하고 할 수가 있는 건데 그게 뭐, 어, 사실 우리 그, 어, 미군의 그, 어, 정찰 위성은 이보다 훨씬 그
음.
그렇죠.
해상도가 높은 그 광학 정찰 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아, 알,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케이에이치 십사죠, 지금 현재는.
네.
그 십사조, 예.
예, 그거는 해상도 지금 일 센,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예요.
그 해상도 일 점 오 센티미터란 건 무슨 얘기인가요?
어, 흔히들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땅
그 위성에서 지나가는 그 군사용 차량에 그 차량 남바가 식별이 되는 정도죠.
음.
음, 그 막 예전에 이제 영화 보면 이런 게 있었잖아요. 이렇게 해변에, 해변, 해변 아니고 저 뭐죠?
확대시키고, 네.
저기 이렇게 보, 보트 같은데
사막. 네.
음.
이제 여성이 이렇게
아.
점점 확대, 확대, 확대 해보니까, 어, 이게 웬 분이 누워 계시네?
영화에, 영화에 이렇게 하니까 확대, 확대 해가지고 이렇게.
그런 거, 예.
예.
그런 건 많이 봤구나. <laughs>
<laughs> 어이, 공공칠 같은 데가 어디 나왔던 것 같은데.
아, 단골로 나오는
거의
그래서 단골 나오죠.
장면이죠.
단골로.
모든 첩보 영화에 일단 나와보고, 나와주고 보는 서비스 장면 아니겠어요?
그런 게 또 기술의 발전을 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근데 그 당시 지금 그 공공칠 영화가 나왔을 당시엔 그 정도 해상도는 아니었을 거로 알고 있고.
아니었죠, 네.
네.
남자들의 로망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바꿔 말하면 지금 미 그 정찰위성의 어떤 그 어, 세대별 역사상 한 구십 년대 말에서 이천 년대 초반 성능을 지금 현재 일본이 구현하고 있습니다.
음.
일본의 정찰위성이 구현하고 있는데요.
아.
어, 뭐
그러면은 왜 이렇게 뭐 중요한 정보를 받지도 못할 거를 예, 바보가 아닌 이상 예측을 했을 텐데 굳이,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그때 사실 반발이 엄청나게 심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렇죠. 굉장히 심했죠.
왜 근데 굳이 그걸 냈을까요?
약간 슬, 슬쩍 됐었죠, 슬쩍.
네, 네.
이게 무슨 정보적인 차원보다는 제가 그 이건 뭐 군사적인 어, 어, 문제는 아닌데 제가 알기로는 어, 한미일 군사 공조를 했으면 하고 강력히 바라는 국가가 아메리카, 미국이잖아요.
네. 음. 네.
오바마.
예.
그래서 미국 뭐 오바마 정부뿐만 아니라 어 미국 그렇죠.
뭐 그 변하지 않는 기조니까요. 네.
미국의 전략은 그, 어, 그 기조인데 어 그거를 토석을 좀 쌓았으면 하는 그런 게 있어서 사실 그 보이지 않게 미국이 강력하게 압력을 행사하고 있었고 일본 입장에서는 그
음,
나쁘지 않죠.
휴민트라고 그러죠.
네, 네.
우리의 정보들이 굉장히 요긴했고 특히 이제 그게 그 북한이 이제 미사일이라든지 각종 그 탄도 미사일 또는 뭐 어 방사포
음, 휴민트.
네.
로켓을 쐈을 때에 그 발사 지점부터의 정보는 어 일본이 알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어 근데 그것들을 알 수 있는 어 정보 자산이 그 하나의 그 어 교환 정보가 되기 때문에
교환 정보다.
음,
일본이 강하게 요구를 했죠.
근데 그 전에 티상가 그 이제 한미일 정보 공유 그런 게 있었던 걸로 아는데 그거랑 차이가 좀 많이 있습니까?
네네. 많이 있는 건 아니에요. 정보, 정보 측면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렇게 크진 않죠.
뭐, 이천십육 년 그럼 이전에는, 이전으로 돌아간 것 뿐인데, 그때는 그 한미일 정보력이, 일본은 빼, 빼더라도,
네.
음.
그 북한, 특히 이제 우리 북한 기준으로 보면, 북한에 대한 정보력이 우리가 그 충분치 않았느냐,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충분했죠.
음.
근데 이걸 가지고 뭐, 지소미아가 그 종료된 거에 따른 여러 가지 그, 저, 어, 정치적인,
당장
그렇죠.
음, 해석들이
페북에선 당장 나라가 무너졌다라는 표현을 쓰신 분도 봤습니다.
와우.
네.
뭐 많이 있죠, 그런 분들이.
그러니까는 왜냐하면 그 일본이 경제 보복을 했다는 명분이, 경제 침략을 했다는 명분이 그거였지 않습니까? 한국이 북한이랑 너무 결탁해서 믿을 수가 없다. 한국으로 간 전략 물자가 일-, 북한으로 넘어가지 말라는 보장이 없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나중에 이제 근거를 대라고 하니까 아무 얘기도 못했지만, 근데 그렇게 못 믿는 나라의 정보는 또 왜 달라 그래?
음. 어? 야, 이제, 야, 이제 더 불안해하겠네요.
그러니까요.
전략물자 넘어가는 거 이제 못, 못 들으니까.
그러니까는 그렇죠. 근데 정작 그때 유명하죠. 팔십 년대 그 러시아에다가 밀링 머신을 팔아먹어갖고 그
누가요?
일본이요.
토, 토, 일본이
재팬?
도시바.
팔아먹어갖고 그 이, 러시아의 갑, 그러니까 러시아의 잠수함 스크류 소리가 갑자기 미군 소나에 사라진 거예요.
도시바.
확 줄었죠, 정말.
확 줄었죠. 그래서 미군이 이게 뭔 일이야 하고 조사를 했더니 밀링 머신을 팔아버린 먹-, 팔아먹은 거예요.
어, 일제다.
그리고 지금 북한에 사실 그 군사 장비에 일본제 장비가 의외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엄청 많이 들어가 있죠.
팔십 년대에 북한 간첩이 넘어와서 간첩 장비들 보면 일본제 스-, 저기 스쿠버 장비 뭐 이런 거 되게 많았어요.
아, 그래요? 어.
아니, 뭐, 멀리 갈 것도 없이 지금 북, 일본에서, 아, 북한에서 운용하는 함정들의 수상한 탑승 레이더가 다 일제 후라노예요.
그러니까 함정에 빠졌잖아.
후라노?
네.
그,
그러니까 아주 유명한 그 해상 레이더, 저기, 해항해용
기업입니까?
물론 민, 이제 물론
레이더 제작 업체입니다.
아하.
민수용을 가져다가 고쳤다고는 하지만 그것도 엄격하게 보면은 저, 제재 위반이죠.
제재 위반이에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그리고 그렇게 따지면은 제재 위반 건수는 우리나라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을 텐데, 왜냐면 우리는 직접적으로 위협을 받는 거잖아요.
엄청 많습니다.
일본이야 최근에 미사일 때문에 위협을 받지만.
그렇죠.
아, 그리고 그, 이것도 있는 게, 일본의 내부 정보 보안이라는 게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 실은.
그렇죠. 네.
음.
심지어 지금도 일본 그 공, 공안기관 내부에 중국이나 심지어 북한 쪽 조총련 관계로 그쪽에 뭐 이중간첩이 잠입해 있는, 아직도 있는 거 아니냐 의혹이 아직도 끊이지 않고 있고요.
유명한 거 있죠? 저기 이지스함에 야동 보느라고,
아, 뭐 그건 대표적이죠, 진짜.
어, 이거 뭐죠?
야동 보느라고 뭘 심어갔는데 거기에
이게 하드디스크를, 함정의 하드디스크를 공유하고 있어요, 이, 이 바보들이. 야동을 돌려보느라.
아,
그러다가 그게 아무리 봐도 유출이 된 것 같다 이거죠. 그 기밀 정보들이.
그리고 제대로 처벌을 하지 않아서 그냥 유야무야 넘어간 사례들이
야동이 유출됐다는 건가요? 무슨 얘기?
아, 야동과 함께 비밀 정보가.
네.
아, 비밀 정보가 들어있는 거에다 야동을 같이 넣어놨다.
원래
그 여러 사람이 돌려보다가.
이 야동 얘기 나오면서 굉장히 반짝이시네요.
그러니까요. 예.
아이, 뭐.
점점이 계시다가 예.
예.
원래 이지스함의 그 전투 체계는 개별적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접속을 하면 안 돼요. 예, 근데 그래서 사실 유에스비나 다른 걸 꽂지 못하게 하는데 그걸 보느라고 다
예.
사실 뭐 그러한 것들이 그 추측성 루머일 수도 있고요.
군대가 아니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아니 근데 그런 것들, 아, 물론 그렇습니다만 그런 것들이 루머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어, 확인 안 된 얘기들도 물론 거기엔 섞여 있을 거예요.
네.
하지만 이제 그런 얘기와 함께 제가 왜 그 어, 지소미아 종료를 예측 못했냐면 하는 걸 잠깐 한번 화두를 꺼내볼게요.
네. 네.
오.
저는 이게 그 정보력의 그 뭐 높고 낮음 또는 좀 저하 이런 문제는 없지만 이게 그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 미국에 대한 어떤 그, 어, 미국에 대한 반하는
많죠.
그렇죠.
그런 측면이 좀 있고 그런 걸 우리가 그 간과하지는 않았을 텐데, 네, 물론 그렇고요.
네. 충분히 검토했겠죠. 네.
그다음에 또 하나 군사적인 측면을 저는 보자면 어, 사이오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그 우리나라 정찰 위성을 확보하는 사업인데 그 정찰 위성 다섯 개를 확보하려면 빨라야 이천이십이 년까지인데 어, 너무 일찍 우리는 정, 위성 정찰 자산이 사실은 미국에 의존하고 있잖아요.
음. 네. 음.
혹은 일본의 정보를 받고 있고 미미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지소미아 파기는, 아, 저, 저 종료는 우리도 어, 좀 많은 부담이 있다.
음. 언론, 언론에서는 지소미아를 그래도 유지하지 않겠냐.
군사적인.
사실 대부분 그렇게 예상을
네. 그렇게 생각을
그렇죠.
했죠.
했는데 저는 이건 사실 미국에 보낸 메시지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 그게 맞을 거예요, 아무래도.
예, 왜냐하면 사실은 미국 입장에서 한국과 일본이 사이좋게 지내고 우리말을 잘 듣는 게 좋죠. 하지만 한국과 일본 사이가 어떤지는 미국도 바보가 아닌 이상 알고 있을 텐데 이거를 결자해지를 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은 미국일 수밖에 없는데 어, 사인을 보냈겠죠. 이걸 풀어주든지 아니면 지소미아 문제, 지소미아를 종료시킬 수도 있다라고 사인을 보냈을 텐데 아무 그 반응도 없다가 종료를 하고 나니까 서운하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리스 대사가 했었죠. 가, 예, 가뜩이나 혈통 때문에 의심받고 있던 그분인데
그렇죠.
음.
거기다가 주한 미국 대사라는 사람이 지소미아 파기에 대해서 안 좋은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는 사실 저는 그 기사 보고 이 사람이 주한 미국 대사가 아니라 주한 일본 대사인가?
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 뭐 불러서 한번
네, 네, 네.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고, 그 뭐 말씀하신 대로 그 자체가 별로 중요한, 그 정보 교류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한중일 삼국 간의 파워게임 이고 역사적인 것과 정치적인 거의 어떤 관계, 힘의 대립 같은 그런 경우죠.
했지 않습니까? 따까리. 어때 잘한 것 같습니까?
아, 근데 지금 보면은 그 일본이 불안감이 전 보여요. 예. 일본의 불안감이 보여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식민지였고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책도 맥켄지의 그 한국의 독립운동인데 지금 일본의 정치인이라고 했던 오십, 육십 대, 칠십 대 사람들 눈에 대한민국은 기생관광하던 나라였어요.
그렇죠. 딱 그렇죠.
박정희 각하가 있던 나라였고. 그런데 어느 순간 턱밑까지 치고 올라왔다. 그 다음에 뭐 케이팝이 막 일본은, 일본의 음악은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이게 문화적인 측면도 그렇고 뒤처지는 거 아니냐라는 거 했을 공포감이 비이성적으로 이제 발현이 되는 거죠. 물론 이럴 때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이성적으로 대응을 하, 하죠.
그런 거 같.
하지만 저는 이번에 사실 가장 뜬금없었던 게 지소미아 종료보다는 일본이 갑자기 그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어떤 얘기?
그 뭐지? 수출 제한.
어,
되게 웃기는 얘기죠, 진짜.
되게 웃기는 얘기죠. 왜냐하면 정치는 정치고 경제는 경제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판결은 대법원이 내린 판결이라 행정부가 관여할 수 없다는 거는 일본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의외로 일본이라는 나라의 사법 개념이 이러는 게 선진국스럽지 못해요, 사실.
네.
음,
의외로 걔네는 권력이 필요하면은 삼권 분립에도 개입이 불가능한 게 아니다라는 그 인식이 없지가 않아요, 아직도.
그러니까
특히나 지금 그, 그 주축이 되고 있는 그 일본 정치를 결국 일본 회의라는
아, 개입이 가능하다.
그렇죠.
그 우익단체 회원들이 중심이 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거의 생각하는 게 약간 좀 과장을 해서 얘기하자면은 꼭 천구백사십오 년 이전의 일본 사람들 같은 느낌이 좀 드는 면이 없지 않아요, 사실은.
음.
근데 뭐 우리나라도 뭐 좀 약간 예전의 느낌, 예전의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도
그러니까는
그렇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은 좀 심각한 거죠.
약간 좀 그런 느낌.
그러니까 나쁜.
그렇죠, 예.
사실 정치인들이 대중들의 눈높이와 시선을 못 따라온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국회의원도 연임 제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삼 선 이상 못하게.
사실 그러고 싶어요, 진짜.
그래서 물갈이를 확 시켜버려야지. 이번에 청문회 때 나온 얘기 보세요. 그 왜 결혼을 안 해서 애를 안 낳아서 국가유공을 못했냐.
아우, <laughs> 정말 답답해가지고, 진짜.
그, 그, 그 뭐였죠?
그러니까 이제 청문회 때 장관 후보, 장관 이제 때 입, 얘 <laughs> 장한테 미혼인데 왜, 어, 지금 저는 그, 그 얘기 듣고 박근혜 전 대통령 얘기한 건가?
아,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요.
야, 그런 거를 농담도 아니고, 뭐,
그러니까 지금 이런 얘기를 우리 사이에서 누군가 했다면 저는 그 사람 다시 안 볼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사람 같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인식이 후진인 거예요.
그렇죠.
이게 후진.
네, 네.
그, 그때 되게, 되게 웃기는 게 그분들이 막상 우리나라 국민들이 후진국 국민이다, 의식이 낮다, 후진적이다 그런 식으로 욕을 하는데 정작 그 본인의 인식은 정말 바닥이라는 거죠.
근데 네. 그렇죠. 그리고 일본의 저 정치인들 왜냐하면 상당수가 세습제 이거 무슨 약간
후진을 넘어서. 아, 정말 웃겨가지고 진짜.
맞아, 맞아.
약간 번국 보는 것 같아요.
계속 돌고 돌죠, 또.
번국 일제 전국 시대.
아, 딱 그렇죠.
예, 그 다음에 그 이게 순환이 안 되니까 사람들이 그냥 계속 약간 영주민들을 다스리는 그런 느낌을 받고 민주주의 국가라고는 하지만 민주주의
예.
예, 민주주의 아니죠.
국가는 외형만 가지고 있는 게 저는 느끼는 게 은하영 전설이나 다른 일본의 애니메이션이나 문화를 보게 되면 민주주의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에요.
이해 자체가 굉장히 낮아요, 일본이 아직도.
그러니까는 뭐 예를 들어 은, 은영전 같은 경우도 그 야년일가 있던 자유혹성 동맹이 부패하고 민주주의 때문에 망해가고 반대로 은하 제국 같은 경우는 그 걸출한 황제 때문에 이제 나아가고 있다는데 사실 결말도 보면 황제가 일찍 죽기 때문에 어린 후계자를 그 원수들이 그냥 가만 놓고 보겠냐 이성적으로 만화나 영화에선 그렇게 되겠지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음흠.
그래 일본 그 선거 그 투표 방식 같은 경우도 아버지 성 따라서 보통 이렇게 아까 그 세습 얘기해서 예,
제일 웃긴 게 뭐냐면 제, 제가 들은 게 맞으면 일요일 날 투표를 해요.
맞아요.
어, 그래요?
일요일 날. 우리는 선거일을 따로 잡아서 휴일을 잡고 그다음에 대체 투표를 하는데 그냥 일본은 일요일만 투표를 해요.
예.
그러니까 일요일 날 굳이 우리나라도 사실 일- 일요일 날 투표를 한다면 투표율이 지금보다는 상당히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떨어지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은 사실 일본이란 나라가 민주주의를 논하거나 우리나라에 대해서 뭐 민도라든지 아니면 뭐 북한을 믿, 북한이랑 너무 결탁해서 믿을 수 없다라는 식의 얘기들을 하는 걸 보면 저는 오히려 그게 좀 적반하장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뭐,
심지어 일본의 어느 지식이라는 사람은 한국이 진정한 민주주의가 될 때 다시 이야기하자 뭐 그딴 소리까지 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laughs> 주제가
말이 안 되는 얘기는.
네, 네.
황당하죠?
지소미아고 이게 지금 저 말씀해 주신 게 뭐 밑바탕에 흐르는 일본의 어떤 그 민주화 아, 부분을 많이 말씀해 주시고 그것이 이제 발, 그 얘기가 발단이 된 게 이제 경제 제재를 했기 때문에 예, 그렇다는 건데 우리는 이제 조금 이제 시야, 시야를 좁혀서 지소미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드려보면 음, 지소미아를 우리가 떳떳하게 종료할 수 있는 건 사실 아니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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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그것은 현대전에서 가장 중요한 정찰 자산에 대해서 그렇게 말로는 하지만 물론 이게 그
음,
하루 이틀이 되는 건 아니죠.
하루 이틀 되는 건 아니지만 이게 십여 년 전부터 얘기가 된 건데 이걸 아직까지도 어, 완결을 못하고 이게 사실 어, 계획대로는 이천이십 년 내년에 종료가 됐어야 돼요.
네. 사흘 걸리죠. 네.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도 종료될지 말지고 그, 어, 정찰 자, 정찰 위성을 띄우겠다는 어, 다섯 대의 그 정찰 위성도 그 성능이라는 게 그, 어, 지금 현재 일본이 그 띄운 그 정찰 위성의 수준 정도거든요.
음, 음,
음.
일본은 그 우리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되면 더 업그레이드된 그 정찰 위성을 띄울 거란 말이에요.
더 업그레이드된 정찰. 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 그 우리 어떤 분야든지 좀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 우리의 실력이 우선돼야 된다.
네.
음, 네.
그리고 모든 사안에서 정치적인 부분을 떼어놓을 수는 없지만 정치적인 어떤 판단과 아, 그, 그 어떤 그 결정에 있어서 안보 부분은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거를
네.
맞는 얘기죠.
이번 어, 지소미아 종료 결정을 보고서 제가 좀 음, 주장하고 싶은 어, 그런 내용이에요.
아, 네. 사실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 맞기는 한데 이게 사실은 말씀하신 대로 어떤 부분이든 정치와 떼어내야 뗄 수 없는 거고 이 문제도 사실은 정치에서부터 시작이 됐던 거였잖아요.
뗄 수가 없죠.
한일 관계라는.
근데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그게 일본이 먼저 그렇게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건 국가의 자존심도 분명 들어가야 되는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죠.
그게 또 어려운 문제죠, 진짜.
근데 또 국가의 자존심을 얘기하면서 북한에선, 북한에 대해서는 한없이 자존심을 내려놔요.
또 그게 또 문제죠.
저는 그거에, 그거 부분도 사실은 좀 불만 아닌 불만인데, 암튼, 어, 어찌됐든 그 지소미아로서 군사적인 어떤 큰, 어, 우리가 그 피해를 보는 건 아닙니다, 분명.
네.
음,
아니나, 우리의 정찰 자산은 상당히 미약하고, 아직까지. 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뭐, 어, 지상 레이더, 그러니까 일본을 예를 들면, 일본은, 어, 아까 말씀드린 정찰 위성이 열 개까지를 목표로 지금 여덟 대가, 어, 전 세계의 궤도를 돌고 있어요. 그리고, 어, 그들은 그 조기경보기 네 대에 조기경보 통제기가 네 대지만 조기경보 통제기에 버금가는 조기경보기, 그쵸.
참조기. 네.
그 이 투 디 조기경보기를 업그레이드된 조기경보기를 열세 대를, 어, 기존에 열세 대가 있고요.
네.
그거를 또 업그레이드 하면서 최신형 그 D형으로 어, 열세 대를 도입해서 그 나머지를 그 대체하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열일곱 대 체제를 유지를 하고 있고, 이 정도면 뭐 일본 전역을 어, 샅샅이 커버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커버하면 되는데.
음,
또 뭐 아시듯 뭐 그 해상 초계기는 어, 피쓰리를 그 계속해서 이제 그, 어, 뭐랄까, 그 대체할 피원, 어, 자, 자기들이 직접 개발한 거죠.
피원, 예. 그렇죠.
네. 포세이돈의 거의 버금가요. 그, 어, 안에 있는 그, 어, 탑재 그 항전 장비라는 건 거의 유사하고요. 어, 일부 성능, 그 기체의 성능은 오히려 낮다고 하기도 하, 하는데,
그렇죠. 음. 그 기체는 더 최신형 기체를 사용하는
그렇죠.
그렇습니다.
거죠.
예.
예, 그런 기체를 포함해서, 어, 백 대는 아니지만 칠십, 팔십여 대를 음. 계속 그, 어, 어, 주변 그, 네, 그, 계속 그 운용을 해서, 어, 정찰 자산으로 운용하고, 이런 그 정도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글로벌 호크, 우리가 이제 저 올해 들여오죠.
네.
그렇죠.
네.
예.
올해 네 대를 다 들여오는데 그들은 어, 세 대를 지금 들여올 어, 예상인데, 그것까지 포함한다면 상당한 수준의 정찰 자산이고, 그 정찰 자산을 이용 못하고 하고를 떠나서 우리도 어, 실력을 기르려면 현대전의 가장 중요한 탐지, 정찰, 그리고 뭐 정보력, 음, 모든 정보 자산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 우리는 아직까지 그런 측면에서 어, 많이 미흡합니다.
어, 그렇죠.
음.
열심히 따라가야죠. 네.
따라가야죠. 또 그와 관련해 가지고 뭐 또 말씀 주실 거 있으세요?
그, 그리고 이제 일본이 또 좀 찾아보다 보니까 이제 경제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민사소송이 걸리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게 이번 거를 용인을 하면 이제 이것들이 계속 들어오면은 뭐 이제 분석한 거에 따르면 한 삼백 개 기업 정도가 걸려서
네. 아, 계속
근-
한 이백억 달러까지 이제 타격을 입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사실 제가 보기에는 정말 극단적인 케이스로 해가지고 얘기를 한 거지.
네. 굉장히 확대돼서, 네.
그렇죠. 사실 이걸로 이렇게 된다고 정말 뭐 그 정도 금액이 엄청난 그게 될 것 같지도 않고, 사실 애당초 지금 이게 문제가 우리가 일본한테 돈을 받자는 그 목적보다는 계속 일본이 과거사를 부정을 하고 정말 계속 그걸 건드리고 그런 자존심의 문제가 더
사과를.
그렇죠.
큰데, 일본은 계속 그거를 어떤 우리가 정말 돈을 뜯어내려고 한다는 파렴치범 수준으로 몰아가려는 그런 게 굉장히 강해요.
근데 이제 제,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근데 이제 우리, 우리나라만 보면 그런데 일본한테 당했던 나라들이 있잖아요.
굉장히 문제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그 당했던 나라들이 계속 건다.
음, 그건 뭐 일본이 알아서 할 문제죠.
우리처럼.
그렇죠. 아니 그리고 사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도 지소미아에 이렇게 더밍, 뭐, 또,
아니, 그럴 거면 중국에 한번 개겨 보시지 뭐.
아니 그리고 이미 필리핀이나 이런 나라들에도 벌써 이런 식으로 뭐 배상 문제는 해- 진행이 됐고 이미 중국에는 배상 판결을 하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시작 자체가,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리고 사실 이게 금액이 크더라도 이게 뭐 정말 한 번에 다 내라는 게 아니라 결국은 그 그 낼 수 있는 능력이나 이런 걸 감안해가지고 결국은 다
그죠.
음,
진행이 되는 거지, 그냥 막무가내로 소송이 진행된다고 그럼 이백억 달러 다 내라 이렇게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백억 달러라는 사실 근거 자체가 저도 뭐 회사 생활하면서 했지만 사실 야 위에서 맞춰 이러면 맞추는 것 같아요.
공포 마케팅이에요. 그게 진짜 이백억 달러를 내,
네, 네.
음, 음,
내, 낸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거는.
그 이게 경제 문제도 그렇지만 군사 문제도 마찬가지거든요.
음,
그 우리도 그런 군사적인 부분에서 어 우리의 힘은 미약하지만 어 우리의 그 정찰 또 탐지 능력에 문제가 있는 건 사실 아니고, 마찬가지로 일본도 그렇게 뭐 크게 반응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어 군사적으로 봤을 때 큰 문제는 없어요.
음,
어 미국에 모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 문제가 사실 저는 그냥 실, 실리적인 뭐 정보의 교류가 막히고 막 문제가 해서 막 정보가 내일부터 안 들어오고 이렇다, 이렇다는 얘기 자체를 잘 안 믿는 거죠. 애초부터 사실 정치적인 필요성에 의해서 시작됐던 거라.
그렇죠. 이건 이걸 단순하게 얘기하면 이천십육 년 이전에는 어땠었느냐 얘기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이게 정치적인 목적에 의해서 어, 협정이 맺었던 거고 어, 정치적인 목적에 의해서 종료된 거 이상 이하가 아닌데,
이렇게 비교하면 되겠네.
그렇죠. 네.
문제는 거기 내면에 에, 우리의 역량을 길러야겠다는 게 좀 제 어떤 좀 강한
아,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얘기였고, 또 하나는 그 반면에 또 하나는 어, 미국의 어떤 한미 간의 문제를 좀 간과한 부분도 음. 없지 않아 있을 수 있다. 마지막으로는 어, 우리가 어, 이러한 결정을 내릴 때 정치적인 음, 판단과 정치적으로만 볼 게 아니라 어, 안보가 어, 어, 문제가 되는 어, 부분에 있어서는 그 부분 우선적으로 판단을 했으면 하는 게 에, 좀
음흠.
다음에 청와대에서 어떤 군사적인 결정을 내릴 때는 우리 위원님한테 한번 예,
생각입니다.
예.
저기 문의하시는 걸로. 네.
음, 조만간 연락이 오겠군요.
음.
네.
<laughs> 농담이고요. 아, 오늘은 그래서 그, 그동안 이슈가 됐던 지소미아에 대해서 우리 패널분들과 아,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네. 어떻게 그러면은 한 일 년 내에 지소미아라는 이름의 걸그룹이 나온다 안 나온다?
어, 나온다는 한 표.
저도 나온다는데 한 표.
비슷한 이름.
비슷한 이름.
지소니아.
예.
지소니아.
이것으로 어, 지소미아에 대한 이슈 이야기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소미아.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밀떡!